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유튜브에 있는 어도비 플래시 CS6 버전의 다운로드가 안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별도로 영상을 녹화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도비사에서 어도비 플래시 CS6 버전의 다운로드를 막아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별도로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놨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이 프로그램은 본래 구매해야 되는 상업용 프로그램입니다. 따라서 설치 후에 정확히 일 개월까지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이후에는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CS6 버전은 판매가 중단된 상품이라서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를 가지고 연습을 하신 후에 클라우드 버전으로 옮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셔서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프로그램 사용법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데 별다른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이와 별도로 제가 차후에 어도비 플래시에서 이름이 바뀌었죠? 어도비 애니메이터의 강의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의 하단부에 있는 설명란에 이 링크 주소를 제가 남겨놨습니다. 블로그로 잡고요. 컨트롤 C 하셔서 인터넷 창을 여시고 인터넷 주소 표시줄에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V를 누르시면 이렇게 주소가 복사가 되겠죠. 그리고 엔터를 한번 눌러 주십시오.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CS6 버전 점 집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오른편에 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시고요. 보시면은 구글 드라이브는 이 파일에 대해 바이러스를 검사할 수 없습니다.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이러스 검사를 할 수 없는 거니까요. 이거는 그냥 지나치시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어디에 저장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이 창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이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요. 거기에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운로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있죠? 약 사 분 정도 걸리네요. 자, 회사 인터넷이라서 좀 오래 걸립니다. 그럼 사 분 후에 압축을 해제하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압축을 해제해 주셔야 되는데요. 압축을 해제하시기 전에 알집이라든가 세븐집 또는 반디집 같은 압축 해제 프로그램을 먼저 설치해 주시고요. 이 압축 파일에 대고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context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 풀기, 알아서 풀기 또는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CS6의 풀기 이렇게 나와 있죠. 저는 여기 반디집을 사용해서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CS6의 풀기 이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폴더가 하나 자동으로 생기면서요, 이렇게 압축이 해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은 압축이 해제가 되고요. 자, 이제 다운로드된 이 파일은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나중에 또 필요하시다면은 이 파일을 지우지 말고 그냥 보관을 하십시오. 자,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CS6 폴더, 새로 생긴 폴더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setup 점 이엑스이라는 파일이 보일 거예요. 더블 클릭하시고요. 더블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컴퓨터를 다시 시작할 수 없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무시해 주시고요. 설치 프로그램을 초기화하는 중. 자, 잠시 기다리시면 어떻게 설치할 건지 이제 물어볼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일련 번호로 설치, 내 구독 시작, 시험 버전 설치가 있는데요. 기존에 어도비 플래시를 구매하신 사용자라면 일련 번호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일련 번호를 넣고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다, 나는 체험 버전으로 설치하겠다 그러시면은 시험 버전 설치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래시를 시험 버전으로 설치하시게 되시면 삼십 일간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십 일 이후에는 프로그램이 동작하지 않으니 주의하시고요. 자, 시험 버전 설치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사용권 계약이 있는데요. 동의를 해주시고요. 로그인 필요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어도비사의 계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험 버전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로그인 단계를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한번 눌러주시고요. 시작 버튼 누르시고 와이파이 누르셔서 비행기 모드로 전환을 하십시오. 모든 와이파이가 끊기면서 인터넷이 연결 안 된 상태로 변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Alt 탭을 누르셔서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설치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나중에 연결이라고 자동으로 뜨죠? 나중에 연결 선택하시고요. 보시면은 Air for Apple iOS Support 이 항목은 제외를 하십니다. 현재 애플사에서 지원이 안 되는 항목이에요. 자, 그리고 언어는 English로 설치해 주십시오. 자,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씨에스 식스만 설치하겠다는 부분에 체크를 해 주시고요. 설치. 자, 이렇게 기다리시면은 설치가 완료될 겁니다. 자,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설치가 완료되면 이렇게 설치 완료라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닫기를 누르시고요. 자, 시작 화면에 눌러보시면 어도비사의 프로페셔널 플러스가 이렇게 깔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플래시 프로 트라이얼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돼요. 지금 현재 삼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노란색 버튼이 있는데요. 현재는 판매가 중단됐기 때문에 눌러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Start Trial을 눌러서 프로그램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플래시의 마크가 이렇게 나오면서 화면이 뜨게 될 거예요. 자, 이 화면이 떴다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플래시를 학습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프로그램이 설치가 정상적으로 완료됐으면 이제 이때부터 제 강의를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플래시는 십 년 전에 나온 프로그램입니다. 현재는 판매 및 지원이 중단되었고요. 인터넷 생태계에서도 보안 문제로 인해서 퇴출되었습니다. 사용되는 분야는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거나 동영상을 제작할 때, 이럴 때 사용합니다. 여러분께서도 가급적이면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제품군의 애니메이터로 넘어오시길 바랄게요. 자, 이것으로 어도비 플래시 프로페셔널 씨에스 식스 버전에 설치하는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